오키나와가 일본 땅이 아니라고? 중국이 오키나와가 일본 땅이 아니라고 주장하기 시작했습니다. 왜 갑자기 오키나와 영유권을 들고 나온 걸까요? 다카이치 일본 총리가 대만 유사시 개입을 언급한 직후 중국이 바로 반격에 나섰습니다. 일본 여행 자제 권고에 이어 이번엔 센카쿠 열도에 무장 선박까지 보냈죠. 그리고 결정적인 한방, 중국 관영 매체가 오키나와는 일본이 침략해서 만든 식민지라며 영유권 문제를 다시 꺼내든 겁니다. 단순 비판이 아니라 일본을 향한 본격 압박이라는 분석이 나옵니다. 불매운동, 희토류 수출 금지, 십오 년 전 센카쿠 사태가 그대로 반복될 수도 있다는 전망도 나오죠. 중국은 하나의 중국 원칙에 대한 일본의 도발로 보고 있고 일본이 공식 사과할 때까지 강경 대응을 이어갈 거라는 관측이 우세합니다. 일본과 중국, 동아시아 정세가 흔들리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이번 사태의 향후 전개 어떻게 보시나요? 구독과 좋아요는 컨텐츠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